잠시 여러분도 쉬어가시라고 시원한 바다 풍경 담아봅니다. 해안선이 아름답지 않습니까? 제가 문득 생각하기에 어, 저기에 어선이 하나 떠 있는데 어촌 체험을 한번 해볼까 싶습니다. 그 배를 타다 보면 어망들도 많이 깔려 있고 어부들이 어떤 식으로 작업하는지도 배워 놓는 것도 좋은 예가 될 것 같습니다. 선장님 뭐 잡으러 왔습니까?
전어 잡으러 왔습니다.
예, 오늘 전어 많이 잡으셔야 되는데 이거 부산서 친구가 놀러 와가지고 이거 전어배 체험하고 있는데 많이 잡을 수 있으시죠?
예.
예. 자, 전어 잡으러 가봅니다. 오늘 고성에 있는 친구 집에 그 친구가 선장님인데 전어배 타고 오늘 전어 한번 잡으려고 나와 봤습니다. 예, 풍경 한번 보십시오. 정말 멋집니다. 아름답지 않습니까? 지금 해가 서서히 내려앉고 있습니다. 일몰인데 일몰도 풍경이 아름답습니다.
어, 갱이는 무슨, 무슨 감당하대? 어디서? 아, 형님 여기까지 올라가 보세요.
노을이 아름답지 않습니까?
그래갖고 너무 내가 한 말씀 보인지 많이
지금 김유종 선장님의 지금 그물 투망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오늘 그 나이 육십무하고요. 잔소리 존나게 들었습니다. 그물 제대로 못 땡긴다고요.
잔소리 아니지. 이거 요 전소리 얻어먹어야지. 씨발 배우면서 가면 안 얻어먹고.
아, 예, 알겠습니다. 선장님 쪼대로 하십시오.
그 말 듣고 하지 마요.
알겠습니다. 말대꾸 안 하겠습니다.
예, 기분 나쁠게요.
예, 알겠습니다, 선장님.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충성. 예.
예. 잘해보입시다. 끝나도록.
예, 알겠습니다.
예.
오늘 날방 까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따 들어가 소주 한잔 합시다.
아, 소주는 반병만 먹겠습니다.
예, 나도 밤에만 몰랍니다.
예, 많이 먹으면 <laughs> 내일 못 움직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